지혜야, 그때 시험 봤던 거, 그거 풀이를 할 테니까 어, 설명 잘 듣고 정리하기를 바래. 칠 번 문제부터 할게요. 그때 봤더니 앞에 거는 잘 했더라고요. 칠 번 문제. 극한, limit x가 영에 가까워질 때 절대값 x분의 x를 조사하시오. 그러면 절대값이라는 것은 요 안에가 양수일 때와 음수일 때 부호가 바뀌잖아. 그래서 영에 가까워진다는 말은 영보다 작은 쪽에서 영에 가까워질 때랑 영보다 큰 쪽에서 영에 가까워질 때 좌극한, 우극한이라고 하죠. 그거에 따라서 부호가 다르니까 이런 문제가 나올 때는 어, 먼저 limit x가 영보다 큰 쪽에서 영에 가까워질 때에 이 함수의 극한값을 구해버리면 영보다 크니까 양수잖아요, 여기가. 그래서 절대값을 생략할 때는 부호가 바뀌지 않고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x분의 x가 일이잖아. 그러면 극한값이 일이 된다고. 음. 이번에는 이제 우극한, 좌극한을 한번 구해봅시다. limit 영보다 작은 쪽에서 영에 가까워지면 영보다 작다는 쪽인 거잖아. 영이라는 게 아니고 영에 가까워지는 건데 영보다 작은 쪽에서 영에 가까워지니까 그러니까 x가 음수라는 거야. 이게 음. 그러면은 절대값을 생략할 때 부호의 방향이 바뀌겠죠. 그럼 이게 마이너스 x분의 x니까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 그러면 마이너스 일이잖아. 그러면은 우극한과 좌극한이 같지가 않죠. 같지가 않기 때문에 이럴 때는 어, 이 함수의 극한은 같지가 않으므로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는다. 음, 이렇게 해서 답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럼 팔 번에 일 번 풀이합니다. 자, x가 영에 가까워지는데 먼저 우극한을 구해봅시다. 우극한. 그럼 영보다 커지면 이 안에가 양이 되니까는 그대로 이 되겠죠. 약분하면은 된다고요. 그럼 x가 영에 가까워지면 얘는 영이 된다고요. 그리고 이번에는 좌극한을 구해봅시다. 그러면 음수니까 부호가 바뀌겠죠. 그러면 또 약분을 해가지고 그러면 이게 마이너스 일이고 x니까 이 되겠죠. 그럼 x가 영에 가까워지면 영이죠. 자, 그럼 얘는 우극한과 좌극한이 같다. 똑같이 영으로 같죠. 따라서 x가 영에 가까워질 때에 x의 절대값분의 x제곱의 극한은 영이다. 이렇게 알 수 있는 겁니다. 그 다음 팔 번에 이 번 마찬가지로 x가 일에 가까워지면은 여기 영에 가까워지겠죠. 근데 x가 일보다 큰 쪽에서 일에 가까워지는지 일보다 작은 쪽에서 일에 가까워지는지에 따라서 절대값 안에가 양이 되기도 하고 음이 되기도 하겠죠. 먼저 우극한을 구해봅시다. 그러면 일보다 크니까 x가 여기 양이 되겠죠. 그냥 인수분해 위에가 되죠. 그럼 약분을 해버리면은 x가 일일 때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마이너스 이. 그 다음엔 좌극한을 구해봅니다. 일보다 작은 쪽에서 일에 가까워지면은 이거 음수니까 부호가 바뀌겠죠. 마이너스로. 위에는 똑같죠. 그럼 마이너스 일분의 x 빼기 삼이니까 된다고요. 그럼 x가 일이 되면은 이가 되겠죠. 어때요? 같습니까? 다릅니까? 우극한과 좌극한이 다르다. 그러면은 극한값이 존재한다? 존재하지 않는다? 존재하지 않는다.
이렇게 써야 되겠죠. 자, 구 번에 일 번 극한을 조사하여라. 자, 얘 같은 경우는 뭐냐? limit의 성질을 이용해가지고 x가 무한대일 때에 이엑스 빼기 limit x가 무한대일 때에 일. 자, 그러면 x가 무한대로 가면은 이 자체가 뭐가 될까요? 무한대가 되겠죠. 얘는 아무리 x가 커져도 얘는 그냥 일이야. 이 뜻이 뭘까? 이게 아주 무수히 커진다는 거거든. 거기서 일을 빼, 뺀들 무수히 크다는 거죠. 하나 빼도 무한대에서 백을 빼도 무한대고 무한대에서 일억을 빼도 무한대야. 얘는 끝없이 큰 수야. 거기서 일을 빼도 무한대. 그래서 양의 무한대가 되는 거. 양의 무한대로 발산한다. 이렇게 하면 되겠고요. 그 다음엔 두 번째, 이거를 만약에 또 연산 limit의 성질을 이용하면 그 다음에 이렇게 된다. 자, 그러면은 어, 얘는 뭐야? 그냥 이죠. 얘는 뭐가 되죠? x가 무한대라면 얘가 무한대가 된다. 왜냐, 이거 그래프가 어떻게 생겼니? 이런 거라고. x가 무한대로 커지면 삼 엑스 제곱의 그래프는 위로 올라가잖아. 무한히 올라간다고. 무한대라는 거죠. 그럼 이에서 무한대를 빼는 거야. 이에서 아주 엄청난 거를 빼면은 어, 마이너스 무한대가 되는 거죠. 마이너스 무한대가 되는 거야. 이렇게. 자, 삼 번은 루트가 있네. 자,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까요, 이거? 자, y는 루트 이 빼기 x의 그래프는 이거 어떻게 생긴 걸까? 이걸 다시 쓰면 이거는 x를 앞에 써버리면 마이너스 x 플러스 이잖아. x의 계수가 마이너스 일이라고요. x의 계수를 묶어줘야 돼. 이렇게.
그러면 x 얘는 그럼 얘는 평행이동한 거야. 뭘 평행이동한 거냐면 y는 루트 마이너스 x의 그래프를 요거를 x축의 방향으로 이만큼 평행이동한 거야. 평행이동. 그래프를 그러면 이거 원래 그래프가 어떤 형태죠? 이런 꼴이라고, 이런 꼴. 얘를 x축 방향으로 이만큼 이렇게 가는 거라고. 그러면 그래프가 생긴 게 이면은 그래서 이렇게 올라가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 물어본 게 물어본 게 어, limit x가 양의 무한대가 아니고 음의 무한대로 한없이 커질 때에 이 빼기 x니까 이 그래프에서 오른쪽으로 가는 게 아니고 왼쪽으로 가는 거지. 이게 한없이 작아지는 거잖아. 그치? 왼쪽으로. 그러면 그래프가 어떻게 되는 거야? 이렇게 해가지고 계속 위로 올라갈 거 아니야. 이게 끝없이 계속. 무한대가 되겠죠. 그래서 양의 무한대로 발산한다. 이렇게 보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사 번 같은 경우도